우리가 2011년을 보내면서 1년 동안 지나온 모든 일 중에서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더말할 나위 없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텔레비를 매일 쳐다보는데 저는 그 텔레비를 보면서 느끼는 것이 뭘 느끼냐면은 한반도 밖에 사는 사람들이 한반도에 사는 남쪽 북쪽을 막론하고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의 mentality가 어떤 것이냐 대단히 궁금하게 느껴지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거 보게 되면 위대한 장군님이 돌아가셨다고 울고불고 야단을 하고 절수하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나 뭐 땅을 치고 대성통곡을 하는데 아무리 내 머리가 좀 나쁩니다만은 아무리 머리가 나쁘다 하더라도 그건 아무만 생각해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내 부모가 가장 사랑하는 자기 부모가 돌아가더라도 그렇게 땅을 치고 발버둥 치며 울고불고 하는 그것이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또 그러한 것을 당연지사로 받아들이는 남쪽 사람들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겠냐 이런 것을 생각합니다. 김일성 왕조가 통치한 것이 66년으로 나와 있지요. 근데 그의 아들 김정일이하고 둘이 같이 권력 행사를 한 것이 그것이 아마 20여 년이 될 거예요. 그리고 김정일이 단독으로 권력 행사는 17년, 37년을 통치한 겁니다. 김일성이가 통치하는 동안에 남긴 크다란 업적은 뭐냐? 도말할 나위 없이 6.25입니다. 400만 명의 인명피해를 입히고 80%의 이 국토를 갖다가 초토화를 시킨 이러한 그 김일성이 그것이 위대한 장군, 그 위훈을 받들어 가지고 일어선 것이 김정일인데 김정일의 위대한 업적이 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94년서부터 98년까지 그 불과 한 5년 동안에 350만 명을 굶어 죽였다. 이 크다란 업적입니다. 그리고 미국 의회 조사국에서 조사해서 발표한 거 이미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만 남쪽에서 북쪽에 69억 달러를 지원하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서 29억이 현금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미사일과 핵 개발하는데 들어간 돈이 얼마냐? 이것도 이미 다 전 세계에 다 발표가 된 겁니다만 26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그걸 굶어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과연 식량이 부족해서 돈이 없어 굶어 죽었냐? 그렇지 않습니다. 미사일 한번 발사를 하고 시험 발사하고 뭐 그러는 게 돈 100만 불이 남아들어가는데 이걸 가지고 옥수수 살 것 같으면 얼마나 살 수 있냐? 3만 몇 살 수 있어요. 북한에 굶어 죽는 사람을 충분히 먹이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러한 식량을 살 수 있는 건데 그걸 안 하고 미사일 개발을 하고 핵 개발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위대한 업적을 남긴 김일성과 김정일이가 죽었다고 해서 온통 저렇게까지 발버둥 치면서 울부짖는 야단해야 되느냐 말이에요. 그러나 그거보다도 그러한 것을 당연지사로 받아들이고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고 전폭적으로 공감하고 거기에 동조하고 있는 남쪽 세력들을 한반도 외부 사람들이 볼 적에 어떻게 보겠느냐. 참 그런 걸 생각할 적에 가슴이 답답하고 내가 해외 나가서 Are you Korean? 그렇다. 그러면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는 거냐? 그래서 뭐라고 답변해야 되겠느냐? 내 적은 머리에 소견으로서는 거기에 마땅한 답변 재료가 없습니다. 일어나.